안녕하세요. 찐한스토리의 찐입니다. 오늘은 가성비 좋은 아이템, 뭐 유튜브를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뭐 저렴하게 방송 장비를 뭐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저도 좀 필요해가지고 구매를 해봤는데요. 음, 저렴한 핸드폰 촬영 장비 세팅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오늘 왔는데 제가 뭐 개봉했어요. 어떤 어떤 거 구매했냐면 볼 마운트, 그 다음에 음, 핫슈형 핸드폰 거치, 그 다음에 뭐 미니 삼각대, 그 다음에 음, 퀵슈 플레이트 어댑터 세트, 뭐 요렇게 구매를 해봤는데요. 이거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요 미니 삼각대거든요. 되게 작죠. 손가락 뭐 한 마디 정도 이렇게 되는데, 요게 얼마냐면 뭐 울란지 핸드폰 그립 미니 삼각대 해가지고 오천구백 원. 요게 이렇게 피면 어, 굉장히 작아요. 딱, 음, 쓸만한가? 음, 뭐 여기에 음, 요거 핸드폰 이거 거치대 있잖아요. 홀더, 핸드폰 홀더를 이렇게 거치하면 돼요. 이렇게 간단하죠? 요게 핸드폰 이 홀더가 여 위에 보면 이렇게, 어, 홈이 이렇게 있는 게 있어요. 잘 보이시나요? 요게 뭐 핫슈형 스마트 뭐 홀더라고 하는데, 여기에 뭐 마이크를 거치한다던가 아니면 음 뭐 조명 뭐 여러 가지 이렇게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없는 게 있거든요. 뭐 나는 뭐 필요 없다 이 부분이, 그러면 뭐 없는 부분을 구매하시면 되고, 어, 구매 나는 이게 필요하다라고 했었을 때 핫슈형 스마트 홀더를 구매하시면 됩니다. 검색해 보시면 다 나와요. 저렴한 걸로 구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저는 이 부분이 핫슈형이 필요해 가지고 핫슈형 스마트 홀더를 구매를 했는데, 요게 오천구백 원, 요게 한 만 원 정도 해요. 그러면 한 만 육천 원? 음. 이 부분에 핸드폰을 거치하는 겁니다. 이렇게.
그래서 딱 이렇게 들고 다니셔도 되고, 이렇게 거치하셔도 되고, 귀엽네요. 음. 근데 이게 낮다 보니까 내가 이렇게 뭐 어, 좀 높은 곳에다가 이렇게 거치 올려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촬영을 하셔도 되고, 그런데 저는 또 어떤 거를 구매를 했냐면 귀찮아 가지고 저는 이 볼 마운트, 이 볼 마운트를 하나 구매하시면 되게 편리해요. 이 볼 마운트는 이 부분이 뭐 자유자재로 이렇게 막 움직여, 움직이거든요. 이렇게 이렇게 요 볼 마운트를 하나를 구매를 하시면 되게 편하실 겁니다. 이 볼 마운트는 제가 어, 구천구백 원에 구매를 했는데 만 원이죠. 근데 이게 저렴한 것도 있어요. 더 싼 거. 요게 어, 싼 거는 뭐 몇백 그램까지도 뭐 올릴 수 있는, 저는 뭐 이게 일 케이라고 해가지고 일 케이, 삼 케이, 오 케이 이렇게 있는데, 저는 일 케이 정도, 뭐, 뭐 일 킬로그램 정도 이렇게 버틸 수 있는 뭐 그런 건가 봐요. 그래서 저는 일 케이 구천구백 원짜리로 구매를 했습니다. 요 부분을 아까 전에 핸드폰 요 홀더 있잖아요. 요 홀더에다가 이렇게 끼고, 그리고 미니 삼각대 이렇게 조립을 해주시면 약간 높아지면서 이렇게 조립이 됩니다. 그리고 내가 이거를 볼 마운트니까 내가 원하는 곳으로 이렇게 맞추셔가지고 이렇게 고정을 해주시면 이렇게 뭐 내가 이렇게 하고 싶다 그러면 뭐 이렇게, 그 다음에 뭐 내가 뭐 앞으로 뭐 이렇게 하고 싶다, 뭐 이렇게 되게 편하네요. 오, 예쁘죠? 이렇게 들고 다닐 때도 뭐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곳으로 이렇게 조립을 해서 뭐 이렇게 들고 다니셔도 되고 아주 좋네요.
저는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. 이렇게. <laughs> 그러면 이게 다 합해서 얼마냐? 오천, 뭐 육천 원, 그 다음에 만 원, 만 원, 뭐 이만 오천 원, 이만 육천 원 정도면 이 정도 장비는 하나 나오는 거죠. 네, 아주 괜찮네요. 그리고 제가 아까 전에 구매한 요 부분, 요거, 요게 퀵슈 플레이트 어댑터 세트라고 하는데, 요게 무엇냐면 내가 뭐 이렇게 돌려서 끼기 뭐 불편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 부-, 부분을 이렇게 고정을 해 주십니다. 이렇게 고정을 해서 요 부분은 핸드폰에 요 삼각대에 고정을 아예 해놓고 다니시는 거죠. 이렇게. 어, 그래서 내가 요것만 이렇게 놓고 내가 요것만 뺐다 꼈다 하겠다 누르면 딱 고정이 돼요. 딱 이렇게. 그래서 내가 이걸로 이렇게 고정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다가 내가 이걸 빼고 싶다 라고 했을 때 요거를 딱 누르고 이렇게 제끼시면 이렇게 빠집니다. 음. 그래서 저는 이것도 같이 함께 구매했어요. 요거는 조금 가격이 나가더라고요. 요 부분은 한 만 오천 원 정도 해요. 요 퀵슈 어댑터 세트. 근데 저는 꼈다 뺐다 핸드폰 여러 개 이렇게 꼈다 뺐다 해가지고 요 부분을 구매를 했습니다. 그래서 요렇게 세팅이 마무리가 됐네요. 아주 만족합니다. 귀엽고, 오, 뭔가 멋있는데? 와우. 그리고 요 부분 있잖아요. 요, 요 부분 스마트폰 홀더 요 안에 뭐 하슈형은 요 부분에다가 이런 마이크 같은 것들을 이렇게 거치를 하거나, 음, 이렇게 아니면 뭐 이거는 무선 마이크거든요. 아니면은 어 다른 뭐 마이크 아니면은 뭐 조명 뭐 이런 것들을 세팅을 하셔가지고 쓰시는 부분으로 되게 편하고, 이렇게 없는 이런 것들은 핸드폰만 딱 거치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좀 불편하더라고요. 저는 이거 제가 갖고 있었던 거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런 것들은 그냥 핸드폰만 이렇게 딱 거치가 되고, 이 부분에 뭐 아무것도 거치할 수 있는 부분들이 없어요. 그래가지고 제가 이번에 하쉬형 스마트폰 홀더를 하나를 같이 구매를 했습니다. 아주 이쁘고 마음에 드네요. 요 삼각대, 요 미니 삼각대는 플라스틱으로 되어져 있고, 요 볼 마운트는 어, 알루미늄, 그 다음에 요 퀵슈 어댑터 세트도 알루미늄 재질로 되어져 있어요. 손잡이는 플라스틱이고, 그 다음에 요 핸드폰 홀더도 플라스틱으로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. 저는 되게 마음에 듭니다. 제가 이 미니 삼각대가 없어가지고 음, 이거 오즈모 사 이 부분에다가 핸드폰을 거치하고 이렇게 사용을 했었거든요. 근데 좀 불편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구매를 했는데 되게 저는 만족합니다. 저렴하고. 이상 저렴하게 핸드폰 방송 장비를 세팅하는 방법을 말씀드렸습니다. 유튜브를 준비하시는 분들이나 뭐 새롭게 장비를 추가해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뭐 큰 부담 없이 뭐 저렴한 가격으로 괜찮은 퀄리티의 장비를 만들 수 있다는 거. 음. 굳이 목돈 들여 가지고 비싼 장비로 할 필요가 없다는 거. 필요한 만큼 구매하셔 가지고 적절하게 이렇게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. 감사합니다.